환경 캠페인.
다들 모였느냐?
네!
오늘 이렇게 너희들을 한자리에 부른 이유는 환경지킴이 선발대회를 하기 위해서란다.
환경지킴이 선발대회요? 그게 뭐예요?
신선학교 선배이신 우리가 설명해주지!
어?
환경지킴이 선발대회란 신선학교를 깨끗하고 아름답게 가꾸자는 취지에서 만들어진 대회로,
환경지킴이가 되면 1년 동안 청소당번이 면제되는 상이 주어진다.
우와, 진짜?
하하, 너희들 괜히 기대하지 마라. 올해는 이 슈잉님이 1등을 해서 청소당번 면제를 받아내실 테니까 말이야. <laughs>
오늘 하루 동안 각자의 방법으로 신선학교를 깨끗하고 아름답게 가꾸도록 해라. 환경지킴이는 선생님들께서 심사를 통해 뽑을 테니 그럼 대회 시작!
아뇨! 하하! 호호히하하! 호호호히! 하하! 히! 어떤가 이 몸의 청소 권법이!
이 녀석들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행차하셨습니까? 제가 청소 권법을 개발해냈사옵니다.
그렇게 해서 제대로 된 청소가 되겠느냐?
역시 이 정도는 부족한 건가? 아하, 포리군 좋은 생각이 났네. 포리? 우리 서로 힘을 합치세나, 친구.
팅팅 로봇만 있으면 짧은 시간에 더 많은 쓰레기를 치울 수 있다고.
그 로봇은 키키 네가 만든 거니?
아, 네, 그리피 선생님.
참 잘 만들었구나, 키키야. 하지만 말이다.
네?
아주 중요한 것을 놓친 것 같구나.
중요한 것? 그게 뭐지? 팅팅이 힘은 좋지만 너무 느리다는 말씀이신가? 좋아, 그럼 출력을 올려서 더 빨리 움직일 수 있게 해야겠어. 예.
많이 먹고 무럭무럭 자라렴.
샤오밍은 늘 하던 대로 하고 있구나.
어? 메이엔 선생님.
환경지킴이 대회인데 새로운 건 안 하는 거니?
꽃과 나무는 언제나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니까요. 환경지킴이 선발대회라고 뭐 특별히 다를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좋은 자세네요. 어?
아하.
슈잉군!
아.
들고 있는 건 뭐예요?
때는 바야흐로 비즈니스의 시대. 즉, 마케팅이 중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선생님? <laughs> 활발한 캠페인을 통해 전 세계 사람들의 동참을 이끌어내는 거지요.
환경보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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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잉, 그렇게 전단지를 마구 뿌리면 쓰레기를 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잖아.
아, 뭐라고? 아, 그런 건가요? 아유, 이런.
글쎄요. 난 누가 바닥에 종이를 마구 버리는 모습을 본 것 같네요.
야, 펭수! 뭐하고 있어? 빨리 주워!
아우, 왠지 이럴 것 같더라니. 아유.
어? 그래. 좋은 방법이 생각났다. <laughs>
좋아. 근두운을 타고 날아다니면서 숨어있는 쓰레기를 찾아야지. 가자, 근두운! 어? 찾았다! 자. 하하하. 이제 학교 근처는 다 돈 것 같은데. 기숙사 쪽으로 가볼까? <laughs> 어?
슈에, 이제 거의 다 꺼내온 것 같은데.
근데 이것들로 대체 뭘 하려고?
아직도 모르겠냐? 쓰레기 주우러 다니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귀찮으니까 우리가 직접 쓰레기를 만들어내면 되잖아.
오, 그러게. 그러면 되겠네.
암튼 빨리 쓰레기를 만들기나 하라고. 에짜.
예싸!
야! 니들 거기서 뭐해?
어? 뭐야? 너 언제부터 보고 있었던 거냐?
너희들 일부러 쓰레기 만들어내고 있는 거지?
야, 팽스. 저기 웬 파리가 한 마리 귀찮게 날아다닌다.
알겠습니다, 대장님.
얼음 미사일
발사!
어디서 감히 이 슈잉님의 계획을 방해하려고 들어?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서둘러.
알았어.
자, 시간이 됐으니 결과를 발표하겠다. 먼저 무무와 포리는 부엉 할머니가 심사하시겠다.
하하! 보리군과 힘을 합쳐 한층 정진된 청소권법을 완성하였나이다. 아뇨.
무무는 뭐가 문제인지 전혀 눈치를 못 챘구나.
예!
내가 말하려 했던 건 그렇게 실내에서 빗자루를 마구 휘두르면 청소를 제대로 할 수 없다는 거였다. 거기다가 보리까지 변신시켜 빗자루를 두 개를 들고 더 크게 휘둘러대다니. 너희들은 이따 식당을 다시 청소하도록 해라.
아이고, 예.
하하, 둘 다 생각이 좀 짧았구나. 다음 키키군.
키키는 내가 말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아냈니?
팅팅이 너무 움직임이 느린 것을 지적하신 게 아닌가 해서요. 작동 속도를 더 빠르게 했는데요.
<laughs> 키키야, 그게 아니란다. 내가 키키에게 지적하려고 했던 것은 매연이었단다. 팅팅 로봇에서 나오는 매연이 공기를 오염시킬 수 있기 때문이지. 자, 다음에는 매연이 나오지 않는 친환경 로봇을 만들어 보도록 하렴.
네, 선생님.
하하하, 키키는 분명 해낼 수 있을 게다. 자, 이번엔 샤오밍.
샤오밍은 환경지킴이 대회 때문이 아니라 언제나 한결같이 약초들과 꽃과 나무를 갖고 왔답니다. 진정 환경을 생각하는 어린이의 모습이었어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샤오밍은 아주 훌륭한 자세를 보여줬구나. 그럼 환경지킴이는...
잠깐만요!
아?
야, 이렇게 늦게 오면 어떡해?
쓰레기가 너무 많아서 어쩔 수가 없었어.
도대체 이게 다 뭐냐?
예.
슈잉하고 저희가 모은 쓰레기예요. 너무 많아서 가져오느라 좀 늦었어요.
슈잉, 홀팽, 뚱팽. 정말 대단한 양을 주워왔구나. 열심히 노력한 흔적이 보이는구나.
<laughs> 허허, 진정 하루 만에 저걸 다.
포리, 포리.
겨우 따돌렸네. 벌써 끝난 건 아니겠지?
모두 조용! 지금부터 결과를 발표하겠어요.
안 돼! 잠깐만요, 도장 선생님!
환경지킴이는
그게 슈잉이 말이죠!
슈잉과 팽스 형제!
우와! 말도 안 돼!
야, 이 홀팽이 졸업하기 전에 환경 지킴이도 해보는구나.
이게 꿈이야, 생시야.
예, 교장 선생님, 제가 근두운을 타고 다 봤는데요.
타오, 진정하고 내 이야기를 듣도록 하거라.
네.
미리 말한 대로 슈잉, 홀팽, 뚱팽은 1년간 청소당번 면제입니다.
우와!
대신 매일 청소가 끝나면 검사를 맡고 청소가 잘 안 된 곳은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돌아갈 수 있도록 해요.
네!
그리고 매주 주말마다 신선학교 주변 환경에 대해 조사하고 보고서를 제출하도록 하세요. 자, 이상 올해 환경지킴이 대회를 마치겠다.
완전 망했다, 망했어. 아이고.
야! 니들은 왜 이걸
장난꾸러기 슈잉과 팽스 형제, 진정한 환경 지킴이가 되려면 열심히 노력해야겠죠? 우리 친구들도 깨끗하고 아름다운 환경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환경 지킴이가 되도록 해요. 약속!